아, 땡큐님, 무의식을 교정하는 방법으로 확언이 도움된다고 생각하시냐고요? 도움됩니다. 당연히 도움되죠. 자, 그런데 확언 자체가 도움이 되는 게 아니라 그 확언을 할 때 그 확언이 내가 믿어질 때 그때 도움이 되는 겁니다. 그 확언이 뭐 나는 부자야, 뭐 나는 부자가 될 거야, 막 이렇게 외치잖아요. 아니면 뭐 나는 나는 성공할 거야, 뭐 이런 저 뭐 여러 가지 종류의 구체적인 확언이 있을 거예요. 다양한. 그런데 머리로는 그걸 외치는데 마음으로는 에이 설마 내가 이런다면 그 확언은 말짱 도루묵이죠. 그런데 그 확언을 외칠 때 아 그래, 내가 왠지 정말 부자가 될 것 같아, 정말 성공할 것 같아, 그런 느낌이 내 무의식에 느껴진다면 그건 이제 됩니다. 그 확언이라는 것이 기본적으로 아까 그 운명을 바꾸는 것이 내 무의식이 바뀔 때 운명이 바뀐다 그랬잖아요. 확언이든 뭐 책이든 강연이든 교육이든 모든 것들이 그 무의식에 침투시키는 여러 가지 방법 중에 하나라는 겁니다. 그 메시지가 아주 깊은 무의식에 땅 들어박힐 때, 그리고 그때 나의 무의식이 바뀔 때, 그때 운명이 바뀌는 거죠. 그냥 머리에서 아무리 제잘제잘 거려도 그 메시지가 무의식까지 안 들어가면 소용없겠죠. 그래서 확언은 아 그냥 나 성공할 거야 이런 거보다 그래 나 성공할 거야 막 이렇게 조금 막 느낌과 감정을 실어서 하면 뭔가 느낌이 조금 더 무의식 깊숙이 침투하잖아요. 확언의 효과가 그런 거죠. 조금 더 무의식에 깊숙이 침투시키는 것. 하지만 본질은 분명히 말씀드렸지만 내 무의식에 그것을 느끼고 믿을 수 있었을 때, 그것이 믿어질 때, 그때 진정한 변화가 생긴다는 것. 바로 그 점 말씀드리고 싶고요. 한이라님, 그럼 내 무의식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알 수 있는 방법은 아예 없나요? 제 무의식을 좀 살펴보고 싶어요. 네, 좋은 질문입니다. 바로 이 질문 때문에 제가 그 영상을 올렸고요. 내 안에 잘못된 무의식, 혼자서 내 안에 잘못된 무의식을 바꾸는 방법이라는 그 영상입니다. 꼭 그 영상을 보십시오. 거기에 그 답변이 있고요. 핵심을 말씀드리자면 이겁니다. 이것은 내 무의식에, 우리 아주 깊은 무의식에 혹시 나에게 잘못된 핵심 믿음이 있지 않나, 이걸 확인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수시로 떠오르는 나의 부정적인 생각들, 꼭 부정적이 아닌 거라도 나를 불편하게 만드는 이런 생각들 있잖아요. 이런 것들을 한 일주일이나 2주일 동안 적어보십시오. 예를 들어서 어머니가 갑자기 뭐 청소해 그러는데, 아, 짜증나. 아, 엄마 맨날 저래. 그때 어머니가 나에게 청소하고 그러는데 너무나 짜증이 났다. 그 짜증 강도는 뭐 70, 뭐 이런 식으로. 뭐 이런 식으로. 뭐 그 다음에 길을 가고 있는데 커피를 사러 가는데 그 사람이 찡그렸는데, 아, 갑자기 덜컥하는 마음이 느껴졌다. 이런 식으로. 그런 포인트들이 있습니다. 그런 포인트들 한번 쭉 적어보십시오.
그러면 그런 것들을 한 1주, 2주 정도 쌓아서 그 리스트의 공통점을 보는 겁니다. 거기에 내 무의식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가 잘 드러납니다. 내가 사람들을 신경을 쓰고 있나? 아니면 누가 나한테 막 큰 목소리를 하는 것이 싫은가? 아니면 누가 나한테 이래라 저라는 것이 싫은 건가? 아니면 난 사람들을 얼굴 보는 게 무서운 건가? 그런 것들이 거기 안에서 드러나게 됩니다. 바로 그런 것들을 제가 그 영상에 잘 설명해 놨으니까 꼭 보시고요. SWN님, 끌어당김의 법칙. 솔직히 말씀드릴게요. 이거는 뭐 과학의 영역에 있는 내용은 솔직히 아닙니다. 가설의 영역입니다. 아직은. 그것도 아주 먼 가설. 그래서 이런 것들이 뭐 무슨 과학적으로 검증되거나 연구되거나 논문으로 발표되거나 이런 건 사실 많이 없어요. 소위 말해서 뭐 유사과학이라고 비난을 해도 뭐 별로 반박할 거리가 없는 그런 내용들이죠. 그런데 과학이란 것들이 그런 거잖아요. 다 처음에 다 가설로 시작하잖아요. 가설로. 그 가설을 바탕으로 검증을 하고 그것이 실험으로써 증명이 되면 드디어 그때 이론이 되는 것이고, 그 이전에는 모든 내용들은 다 가설이죠. 그리고 또 이론으로 정립이 됐다고 하더라도 뭔가 반박되는 반증 하나로 뒤집어질 수도 있는 거고요. 과학에는 그런 사례가 정말 많죠. 그래서 좀 이런 것들을 너무나 이렇게 좀 논문적으로 접근하기에는 솔직히 말해서 쉽지 않고 굉장히 간접적인 연구는 하죠. 그 정말 과학이 접근할 수 없는 미지의 영역에서 한 요만큼만 과학적 연구하는 겁니다. 한 요만큼만. 예를 들어서 전생 같은 경우도 이안 스티븐스 박사 같은 경우는 전생을 기억하는 아이라고 정말 세계의 전생을 기억하는 아이들을 막 이렇게 찾아다녔죠. 그리고 정말 많은 그런 걸로 논문도 했고, 그리고 뭐 어떤 정신과 의사 같은 경우들도 뭐 전생이나 이런 것들 얘기를 했고, 뭐 그런 식으로 접근하고 있는데 사실 아주 큰 영역에 요만큼씩 요만큼씩 그냥 한 걸음씩 하고 있다는 점, 그거 좀 안타깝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집에서 해줄 수 있는, 도와줄 수 있는 일, 그래요. 일단 정확히 지금 어떤 분이시고 어떤 사례인지 제가 잘 모르겠어서 뭐 정확히 답변은 못 드리겠는데, 일단 이런 거죠. 만약에 아직도 어떤 자녀분이 상처가 있다? 이런 경우에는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, 경청하는 것이 최고입니다. 이것도 어떻게 제가 몇 번 얘기했던 것 같은데, 그냥 혹시 나도 모르게 내가 너의 마음을 아프게 하거나 힘들게 한 적이 있었으면 괜찮으니까 좀 얘기해 줄래? 좋은 자리에서. 그럼 조금 처음에 머뭇거리겠지만 괜찮아, 내가 들을 준비가 돼 있어. 이렇게 하고 좀 그 말을 시키면 뭔가 조금씩 입을 열다가 막 어쩌면 막 울면서 얘기하기도 하고 막 이야기할 거예요. 근데 그 얘기를 들을 때 절대로 반박하지 마세요. 지금 이거는 옳고 그름을 따지는 그런 자리가 아닙니다. 그냥 이 아이가 지금 그것 때문에 힘들었구나. 그냥 그 아이의 관점에서 이야기를 한번 들어주는 거예요. 그리고 절대로 그 자리에서는 반박하지 마시고, 아, 네가 그런 마음이었구나. 내가 정말 미처 몰랐다. 미안하다. 이걸로 끝. 더 말하지 마시고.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. 그래서 만약에 아직도 상처가 남아있는 그런 자녀분이라면 꼭 이런 시도를 해보시고요. 뭔가 해주려고 하지 마세요. 들어주는 것부터 해주면 됩니다. 그 마음을 있는 그대로 들어주는 것. 물론 때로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면서 막 부하가 끌어올 수 있을 거야. 아니, 그게 아닌데. <laughs> 그래도 그 좀 잠깐 참으시고 끝까지 들어주신 거, 그게 있고요. 만약에 이제 그런 걸 좀 이겨내고 조금만 자기의 길을 가려고 한다. 그러면 믿어주는 것만큼 좋은 게 없습니다. 기다려주고 믿어주는 것. 넌 할 수 있을 거야. 그리고 이때 조금 더 해줄 거는 이제 이 아이가 앞으로 미래에 정말 사회에서 자기 자리를 잡고 자기의 꿈을 펼치고 있는 모습을 어머님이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. 그 느낌을 느껴보는 거예요. 그런 관점으로 그 자녀를 봐주시는 것. 이것도 끌어당김의 법칙의 하나의 예입니다. 상대방의 좋은 예운을 끌어들이는 거죠. 그런 마음으로 그렇게 반짝반짝한 눈으로 그 자녀를 봐주세요. 그 자녀가 이제 엄마가 나를 좀 믿어주는 것 같은데? 아빠가 나를 믿어주는 것 같은데? 이런 느낌을 느끼게 되면 뭔가 이 아이도 자신감이 생기죠. 거기서 힘이 나죠. 바로 이런 관점으로 좀 접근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좀 갑자기 시간이 나서 이렇게 좀 준비 없이 방송을 했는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하고요. 앞으로 또 이렇게 좋은 시간 내서 여러분들 만날 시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 잘 마무리해 주시고요. 또 오늘도 기쁘게 마무리하시고 내일 멋진 하루 맞이하길 기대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지금까지 무의식연구소의 석정훈이었습니다.